우리는 대부분 교회 예배 드리러 올 때 성경책을 들고 옵니다. 예전에 제가 여름 휴가로 고향인 제주도에 내려갔습니다. 수요일 저녁에는 예배 드리러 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교회도 개역개정 성경을 쓴다고 해서 어머니께 개역개정 성경책 남는 것 있으면 하나만 빌려달라고 했습니다. 다행히 남는 것이 있어서 잠시 빌린 성경책을 들고 예배 드리러 간 기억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성경책을 쓰냐가 아니라 개역개정을 쓰든지 개역 한글을 쓰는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배 드리러 성경책을 들고 갔는데 예배 드리고 나올 때에는 복음을 들고 나오냐는 것입니다. 그리고 복음을 내 마음에 새기고 삶 가운데 그것을 들고 다니며 그것을 전할 용기가 있는지를 돌아보게 됩니다. 그래서 복음을 들고 다니는 내용이 담긴 찬양을 찾아보았습니다. 찬송가 삼백오십오 장 부름받아 나선 이모 이 절 가사에 보면 아골, 아골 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라는 가사가 있습니다. 최근에 만들어진 것으로 알고 있는 불안 워십의 복음 들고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이것은 멜로디를 몰라서 그냥 읽어드리겠습니다. 복음 들고 산을 넘는 자들의 발길 아름답고도 아름답도다. 평화 전하며 복음 복된 소식을 외치세 주 다스리시네. 마지막으로 그리스도의 계절이라는 찬양 후렴구에는 한 손엔 복음 들고 한 손엔 사랑을 들고 라는 가사가 있습니다. 그런데 복음을 들고 어디까지 가야 할까요? 가까운 곳에만 가야 할까요? 되도록이면 멀리까지 가야 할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 예수님께서는 온 천하에 다니며 복음을 전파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온 천하에 다닐 수 있는 것은 복음을 들고 복음을 전파하려는 목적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할 목적이 없다면 우리는 굳이 교회 학교에서부터 장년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먼 나라까지 비전 트립과 선교 여행을 갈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가 이곳에서 예배 드릴 때에도 가정에서도 일터에서도 우리가 다 깨닫지 못하지만 복음으로 다가오시기 때문에 아직 복음이 미치지 못하는 곳에 우리는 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복음을 통해 우리에게 계속해서 흘러 들어오는데 우리가 가만히 있는다면 우리의 삶은 나만의 세계이거나 우리만의 교제로 정체되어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전도를 하고 선교를 가는 것의 어려움을 모르는 것이 아닙니다. 온 천하에 다니며 복음을 전파라는 이 예수님의 말씀이 이십 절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에서 보는 것과 같이 책임 있는 명령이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전도와 선교의 명령은 십사 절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제자들이 믿지 못하는 것을 꾸짖으면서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보면 실패한 제자들에게 새로운 삶을 주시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복음 전파를 통해 새로워진다는 것입니다. 또다시 얘기하면 우리의 삶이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그 변화의 첫 번째는 우리의 기도가 간절해진다는 것입니다. 십육 절 말씀입니다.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이 말씀이 그냥 겁을 주는 말씀일까요? 아직 예수님의 복음을 듣지 못한 영혼에 대한 관심을 이끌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의 운명을 생각하고 더욱 간절히 기도하며 전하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복음이 무엇이길래 이렇게까지 해야 합니까? 복음은 말 그대로 기쁜 소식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기쁜 소식은 내 마음과 내 뜻대로 살아가는 데 유익한 소식이 아닙니다. 단순, 단순히 우리의 삶에 위로를 주고 성장과 진보를 주는 차원의 소식이 아닙니다. 나의 죄를 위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 영혼에 구세주가 있다는 소식입니다. 내 삶을 맡길 수 있는 삶의 주인이 있다는 소식입니다. 예수님의 뜻 때문에 이 땅에서 힘들게 살아도 잘 싸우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의의 면류관이 있다는 소식입니다. 이러한 복음의 위대함을 안다면 아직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에 대해서, 그들의 운명에 대해서 간절히 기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장 모든 일을 버려두고 하루 종일 밖으로 나가 전도를 하라는 것일까요? 그러한 삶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지금 있는 자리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시작할 수 있, 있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주변에 예수님을 아직 모르는 서너 명의 사람의 이름을 적어봅시다. 그리고 그들과 복음을 나눌 수 있는 기회를 달라고 그 기, 기회를 위해 기도해 봅시다.
그리고 우리 교회 행사에 초청하는 것입니다. 가을 비전 축제에 초청하기 위해 지금부터 미리 작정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나의 비전과 교회의 비전이 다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 개인의 비전과 교회의 비전이 같을 때 복음을 전해야 할 영혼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가을이 다가오는 이 시기에 복음을 전하는 것에 대한 기도가 더 쌓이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 주어진 기쁜 소식을 나눌 기회가 많이 생기기를 바랍니다. 또한 복음을 향한 교회의 비전을 위해 기도가 간절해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믿음의 원리대로 살아가게 됩니다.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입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복음을 전할 때 기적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기적이 아니라 믿음의 원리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신약 성경을 계속 읽어다, 읽어가다 보면 기적은 점점 덜, 덜, 덜 중요해지며 믿음의 원리대로 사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기적은 일상적인 것이 아니라 특별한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기적은 가능합니다. 그러나 기적만을 기대하거나 기적만을 명령할 성경적인 근거는 없습니다. 참된 기적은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가는 능력입니다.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삶을 살 수 있을까? 늘 생각하고 때론 고민하고 실천하는 것입니다. 변화와 기적에 대한 부담을 넘어 우리가 예수님을 닮는 모습을 보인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것을 위해 살아가려고 애쓰는 모습을 사람들이 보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들은 우리 삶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의 기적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믿음의 원리대로 십칠 절 말씀을 다시 보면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어두움을 물리치는 빛이신 예수님의 능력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작고 약하고 어두운 부분까지도 예수님을 의지하여 밝혀, 밝혀나갈 때 우리의 이웃들이 예수님의 능력을 보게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새 방언을 말하며, 이것은 단순히 은사적인 방언을 말하는 것이 것만이 아닙니다. 우리의 언어가 바뀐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언어 습관과 언어 생활이 바뀐다는 것입니다. 늘 다른 사람이나 자기 자신에게 부정적으로 말했던 언어가 긍정과 격려의 언어로 바뀐다는 것입니다. 의심하는 말이 믿음의 언어로, 삶에 대해 회의적으로 얘기하는 말이 희망의 언어로 바뀌어간다는 것입니다. 다음 십팔 절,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하시더라. 이 말씀은 먼저 사도행전에서 사도 바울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서 중요한 것은 우리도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께서 보호해, 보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로 주어진 복음을 우리가 전할 때 우리 삶에서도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이 역사한다는 것입니다. 전에 사역하던 교회에서 가까운 초등학교로 학교 앞 전도를 나간 적이 있습니다. 친구 초청 잔치에 오라는 초대 문구. 그때에는 무한 초청이라고 넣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넣어서 전도지를 만들었습니다. 전도지를 포장 비닐에 넣고 사탕과 초콜릿도 넣었습니다. 학생들이 학교가 끝나자 교문 밖으로 우르르 몰려 나왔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학생들은 전도지를 다 받았습니다. 일부는 가방에 넣은 다음에 다른 교회에서 주는 전도지를 받으러 갔습니다. 다 사탕과 먹을 것과 것이 있기 때문에. 일부는 사탕과 초콜릿을 먹고 전도지는 바닥에 버리고 갔습니다. 괜히 씁쓸한 마음으로 그것을 주워서 봉투에 담았습니다. 그런데 몇몇 학생들은 전도지를 받아들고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에요? 묻는, 어떻게 보면 귀하고 반가운 학생도 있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자세히 소개해주고 교회에 오면 교회에 꼭 와서 더 알아갔으면 좋겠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중간쯤 전도지를 나누어 주었을 때 학교 경비 아저씨가 무서운 표정으로 이제 그만하세요 라고, 이제 그만하고 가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일단 정식으로 허락을 받지 않은지라 허락을 해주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당당하지 못했고 겁이 나고 무서웠습니다.
그러나 나름 그 부서를 책임지는 사역자로서 사명감을 가지고 자세를 굽혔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마저 전도지를 나눠주게 해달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바닥에 떨어진 전도지는 꼭 다 줍고 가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런데 경비 아저씨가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니었는지 빨리 마무리하고, 마무리하고 가라고 말했습니다. 신이 나서 전도지를 거의 다 나누어 주고 그날 학교 앞, 학교 앞 전도는 잘 마무리되었습니다. 이 정도는 복음을 전하면서 기적이 일어난 것도 아니고 보호를 받은 것이라고 하기에는 미약할 수 있지만 그때에는 정말 어린이 한 명 한 명이 귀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냥 전도지만 나누어 주고 오면 되지 라는 안 좋은 생각이 있었는데 구원자 예수님, 내 삶의 주인인 예수님을 소개할 기회를 갖게 된 것이 기적이라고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목적은 아니지만 전도를 하면서, 학교 전도를 하면서 사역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지기도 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어떤 방법으로든 복음을 전해서 믿음의 원리대로 살아갑시다. 그래서 예수님의 능력을 더 많이 보게 되고, 그래서 내 안에 어두운 부분이 빛으로 점점 밝혀지기를 바랍니다. 내 삶의 주인인 예수님을 소개하면 우리의 언어가 새로워질 것입니다. 내 지식과 내 힘으로 살아갈 때보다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 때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더 경험하고 하나님의 긍휼과 사랑을 더 받게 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웃과 세상을 섬기게 됩니다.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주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리우사 하나님 우편에 앉으시니라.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거하시니라. 십구 절, 먼저 십구 절 보시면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실제로 우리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편에 앉으셔서 우리를 위해, 우리를 위해 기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 절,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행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함께 해주시는 것보다 더 큰 힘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사역은 하늘에서도 계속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하늘에서도 그분의 백성을 다스리시고 또한 섬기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모든 사람에게 전하는 것이 우리가 세상을 섬기는 방법인 것입니다. 그런데 혹자는 말합니다. 한국에서도 복음을 다 전하지 못했는데 굳이 외국에까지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 맞냐? 맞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분명 온 천하에 다니며 복음을 전파하라고 하셨습니다. 한국은 물론 다른 문화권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복음을 전파해야 합니다. 구체적으로는 항상 선교 여행의 가능성을 열어놓고 살아야 합니다. 다른 문화권에 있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영향력을 미치기 위해 선교 여행의 가능성을 놓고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제 설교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독교인의 삼 대 기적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 믿는다고 하면서 성경은 안 보는 것은 기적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전도 안 하는 것은 기적입니다. 세 번째, 성경 안 보고 전도 안 하면서도 예수님 잘 믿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기적입니다. 이런 기적은 일어나지 않아야 정상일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사랑함으로 복음을 전해야 할 영혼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기적입니다. 그리고 기적은 믿음의 원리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먼저는 나에게, 만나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파하여 예수님의 능력을 더 많이 보게 되기, 되고, 그리고 내 안에 어두운 부분이 빛으로 점점 밝혀지기를, 복음의 빛으로 밝혀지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예수님 때문에 새로운 언어 생활을 하는 우리가 됩시다. 마지막으로 아무리 바빠도 항상 선교여행의 가능성을 열어놓고 살아갑시다. 때론 일상을 벗어나 선교에만 집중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영향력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의 모습으로 온 천하에 다니며 복음을 전파하는 이 기적이 우리 삶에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